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카카오톡 라이브톡을 한번 어, 탐험해 볼 텐데요. 온라인 예배를 카카오톡 라이브톡으로 어떻게 드릴 수 있는지 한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카카오톡 라이브톡의 세 가지 특징을 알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삼 인 이상, 사십 인 이하 단체 채팅방에서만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는 스마트폰을 세로로 놓고 촬영을 하셔야 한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안타깝게도 동영상 저장이 안 된다는 점을 꼭 염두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화면을 보면서 어떻게 카카오톡 라이브톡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어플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단체 채팅방을 만들어야겠죠. 하단에 보시면 두 번째 말풍선 그림이 있습니다. 거기로 눌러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말풍선 그리고 더하기 그림이 보이시죠? 클릭을 해주시고요. 저희는 일반 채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화 상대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대화 상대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동그라미를 누르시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체크 표시가 되고요. 다중으로 선택 가능하기 때문에 한 명 한 명 초대하실 필요 없이 원하시는 분은 한 번에 선택해서 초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그 라이브톡 같은 경우는 삼 인 이상, 사십 인 이하 단톡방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꼭 삼 인에서 사십 인 이하로 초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희 동료들을 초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을 이용해서 검색을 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 클릭, 또 오른쪽 클릭. 제가 지금 두 명을 초대를 할 건데 저까지 합쳐서 세 명이니까 라이브톡이 가능하겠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확인 버튼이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채팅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다가 채팅 메시지를 적어서 보내면 제가 초대한 두 분이 초대가 되는데요. 저는 그 전에 앞서서 그룹 채팅방 정보 설정하기에 들어가서 채팅방의 이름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여기 눌러주시고요. 그룹 채팅방 이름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교회 이름이나 그룹 이름을 적어주면 좋겠죠? 저는 CGNTV 예배하기라고 이름을 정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타이핑을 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여기 오른쪽 부분이 바뀌었죠? 그리고 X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면 상단에 보시면 CGNTV 예배하기로 이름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메시지를 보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타이핑을 한 후에 오른쪽에 send 버튼을 누르면 네, 상단에 보이시죠? 제가 초대한 두 명이 이 단체 채팅방으로 초대가 되었고요. 이제 라이브톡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눌러주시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라이브톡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걸 누르시면 짠! 이렇게 카메라 촬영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라이브톡이 진행 중인 건 아니고요. 하단에 라이브톡 시작을 누르면 바로 라이브톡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그 전에 지금 셀카로 나와 있는데요. 만약에 후면 카메라로 바꾸시고 싶으시면 오른쪽 상, 상단에 화살표를 누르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전면보다는 후면 카메라가 화질이 좋기 때문에 저는 후면 카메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이제 라이브톡 시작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라이브톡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보시면 왼쪽에 시간이 숫자가 올라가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눈 모양이 있는데 이 눈 모양의 숫자는 지금 시청자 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단체 채팅방에서 오갔던 대화들이 보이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촬영을 하실 때 좀 불편하시다 싶으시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점 세 개 보이시죠? 점 세 개를 눌러주시고요. 여기 세 번째 채팅 보지 않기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 짠! 이렇게 깨끗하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촬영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진행을 하신 후에 이제 종료를 해야겠죠. 종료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무 곳이나 가볍게 터치를 해주시고요. 그럼 왼쪽 상단에 종료 버튼이 있습니다. 사라졌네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종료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진행 중인 라이브톡을 종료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안전하게 라이브톡이 종료가 됩니다. 제가 처음에도 설명드렸지만 안타깝게도 동영상 저장이 안 되니까 그 부분을 꼭 염두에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한번 온라인 예배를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세 가지 키포인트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삼 인에서 사십 인 이하의 단체 채팅방 만들기. 두 번째는 왼쪽 하단에 플러스 버튼 누르고 라이브톡 아이콘 선택해서 라이브톡 시작하기. 세 번째는 안전하게 종료하기입니다. 혹시 잘 모르시겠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가능한 부분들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